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짜 엄청 대단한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저번에 소닉 대시라는 게임을 하나 올렸었는데, 그때는 제가 12등이었죠. 자, 지금 트로피 이거 보시면 제가 1등이 되었습니다. 분명히 저는 여기 12등 자리에 있었는데, 이 게임을 해서 1등까지 바로 올렸습니다. 자, 지금 1등하고 2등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나죠? 1등은 지금 170만, 2등은 120만, 총 그래서 60만? 아, 50만이구나. <laughs> 50만 차이가 납니다. 저 친구가 저를 따라오려면 아직 멀었습니다. 근데 저 친구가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그리고 이 3등 친구, 이게 굉장히 좀 좋은 캐릭터를 가지고 있지만, 저는 그래도 그것보다는 안 되지만 또 엄청 멋지고 만렙이죠. 지금 저기 있는 게 다 만렙이고요. 자, 이러고 한번 써볼까요? 일단 이거 먼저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플레이. 소닉 이제 좀 잘해요. 소닉을 잘하니까 이제 1위를 얻어버렸습니다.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도 아마 많을 거예요. 근데 게임을 안 하는 거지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. 다시 내려가야겠죠?
어? 오, 저런 모습 처음 봤어요. 우와, 신기해. 원래 그, 코스였는 아저씨 그거만 봤잖아요. 오, 저를 잘 쏘네? 오! 왜 이렇게 어려워? 또 뭐 사야겠지? 자, 이제 올라가면 또 쟤 만나겠죠? 지금 하고 있어? 소닉 대시 깔았어요. 자, 동생도 드디어 깔았답니다. 오케이. 어? 와, 바로 보이시네? 좀 어려워했어. 저 그냥 일부러 죽일게요. 이렇게 내려갈게요. 오케이. 자, 너 1, 4등? 5천점? 4만? 5천 밖, 아, 5만 밖에 없는데. 4만은 없어. 너 형아 1위에 있어? 1위에 누구 있어? 응. 야, 휴대폰 줘봐. 잠시만요. 줘봐. 보자.
1, 1, 100, 1000만, 10만, 100만. 100만 2천, 아니 100만 1, 100만.
뭐. 지금 내가 1위거든? 얘가 2위고? 너 몇 등이야, 보자. 왜?
14등.
없어. 봐봐. 5만 밑에. 2만, 2천, 2만.
1500이잖아, 이건.
왜? 니가 없어, 형은.
여기 중간에 나 있어야 되는데.
응. 아, 원래 내가 1위에 있어야 되거든?
형아.
자, 보이시죠? 아,
형아. 나 이 보스 깼어.
나도 깼는데.
너무 쉬워. 나 진짜 못해.
자, 뭐, 어쨌든, 제가 이렇게 1위를 달성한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.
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